대위변제를 하려면 원금 다 주고 지금까지 밀린 이자 다 주고 해야 대위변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이옥션 관리이사 이재성입니다. 오늘은 대위변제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회원분들이 상담이라는 이런 데에 대위변제를 보시고 너무 좀 어렵다, 다른 동영상들을 보니까 난해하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하는데요. 사실 이게 초보자분들이 보실 때 너무 어렵게 접근하지 마세요. 대위변제라 하면 채무자의 채무를 내가 대신 갚아주고 그 권리를 내가 갖고 온다, 이렇게 그냥 이해를 하세요. 화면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채권을 대위변제한다라고 하면 남천천 신용협동조합에 있는 이 돈, 근저당권에 대한 채권을 내가 대위변제한다라고 하면 이 돈을 갚아주겠다는 얘기예요. 이게 바로 대위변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근데 대위변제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좀 약간의 조건들이 좀 있어요. 여기에 걸려있는 사람들이 대위변제를 할 수 있구나, 간단하게 이렇게 이해하십시오. 근저당권자, 윤땡땡, 뭐 여기 가압류권자, 이 사건에 관계된 임차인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대위변제라는 거를 우리가 소위 법정대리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너무 이렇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라고 하는 이유가 실무에서 법정대리가 나타나는 일이 많이 없어요. 또 이거에 따라서 이 제삼자가 하는 것들이 있어요. 아예 모르는 남남이 채무자 거를 내가 변제해줄게 하는 거를 임의대위라고 하는데 이것도 간단하지 않아요. 채무자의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대위변제가 가능해요. 채무자한테 가서 아, 내가 당신 빚을 갚아주려고 해요. 근데 그 사람이 물어보겠죠. 왜 갚아주려고 하는데 이자를 내가 좀 이제 벌려고 해요 라고 하면 그 사람이 어, 네, 그러면 내 거를 갚아주세요, 이러지 않죠. 대위변제라는 게 옛날에는 되게 중요했어요. 예전에. 제가 지금 경매한 지가 이십일 년, 이십이 년 됐는데요. 이게 왜 그러냐면 엔피엘이라는 개념이 그때는 없었어요. 그게 뭐냐면 은행에서 연체를 했다? 그러면 이 채권을 사가는 회사들이 있어요. 유동화 회사들이 이 채권을 사갑니다. 근데 예전에는 그런 게 없었어요. 채권을 내가 갖고 오려면 대위변제뿐이 없었어요. 근데 예전에는 대위변제를 할 때도 또 감면도 받고 막 이런 식으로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채권을 사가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감면이라는 게 없어요. 대위변제를 하려면 원금 다 주고 지금까지 밀린 이자 다 주고 해야 대위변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실질적으로 요새 일어나는 경매에서의 대위변제다라는 건 크게 이문이 발생되지 않으면 대위변제가 발생이 안 돼요. 너무 어렵다 어렵다 해서 유튜브 다른 분들은 뭐 어떻게 하나 했더니 실무를 실질적으로는 안 하고 이론적인 부분으로 접해서 하신 분들이 많을 수뿐이 없어요. 왜냐하면 대위변제가 성행할 때에 경매를 해보지 않으셨기 때문이에요. 초보자분들이 이런 대위변제를 공부하실 때는 그냥 간단하게 남의 빚을 대신 갚아주는구나, 갚아준 다음에 내가 그거에 대한 권한을 내가 가져오는구나, 이렇게 그냥 쉽게 이해하시고, 때에 따라서는 법정대위라는 게 있는데 그런 대위하는 사람들이 어떤 이해관계인들이 하는 거구나.
대표적으로 크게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법정 대위하는 것들. 예를 들어서 여기 가등기권자가 있습니다. 이 가등기권자가 남천천 신용협동조합에서의 저당 금액이 이제 낙찰이 되게 되면 이 이유는 다 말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등기를 건 사람 것도 말소가 돼요. 근데 이 사람이 예를 들어서 이 부동산을 이십오억에 계약을 하고 십억이란 돈을 줬어요. 주고 계약금을 걸었는데 이게 경매법상 이 이유는 모든 게 다 말소되다 보니까 본인이 준 돈도 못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이 소유권을 취득하기 위해서 산 건데 취득을 못할 수 있는 상황이 발생이 되니까 이 사람이 남천천 신용협동조합에 자기의 본등기를 하기 위해서 변제를 한다라든지, 여기 남천천 신용협동조합 걸 지우고 본인이 선순위 가등기의 지위를 누린다. 선순위 가등기가 생기게 되면 아무나 입찰을 못 보죠. 소유권을 뺏길 수 있으니까 이건 조금 어려운 부분이지만 여기까지는 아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아무튼 중요한 건 이 사람의 이득이 생길 때에 대위변제라는 걸 한다. 경매에서 이런 법정 대리가 발생되는 일이 백 건에 한 건이 있을까 말까니까 초보자분들이 너무 이걸 심도 있게 이해하시기보다는 남의 채무를 법정 대리인 사람들은 채무자의 동의가 없이 대위변제를 할 수 있구나. 두 번째는 임의대위라는 건데요. 제삼자가 이 채무자의 동의를 받아서 대위변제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것도 정말 쉽지가 않아요. 실례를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 고객이 저희한테 의뢰를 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경매를 잘못 받았습니다. 모르고 입찰을 썼는데 잘못 썼습니다. 입찰을 저는 받으면 안 되는데 어떡하죠? 라고 얘기해서 저희가 바로 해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매를 취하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는 대위변제라는 방법인데요. 이거는 채무자를 설득해야 되는데 저희가 설득을 해서 우리가 채무자한테도 이득이라는 걸 주고 나서 저희가 이 채권에 대한 동의를 받고 대위변제를 했습니다. 이런 경우 그러니까 제삼자가 이 채권을 갖고 온다라고 할 때는 어떤 이득이, 우리도 이득이 있고 채무자도 이득을 줘야 되는 거예요. 이런 게 바로 임의대위라고 하는데 이게 제삼자가 대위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 설명을 이렇게 드리지만 고객님들이 대략적으로만 이해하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 지금은 대위변제가 되게 중요한 시기가 아니에요. 요새는 이렇게 대위변제를 안 하고 투자를 할 때 다 엔피엘이라고 해서 유동화회사 채권을 사옵니다. 유동화회사에서 채권을 할인해서 또 갖고 오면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대위변제가 아 대략적으로 어떤 게 대위변제구나, 중요한 부분에 닥쳤을 때만 대위변제를 하는구나, 그거까지만 이해하시면 되지, 나도 대위변제로 투자해볼까? 어, 저는 추천 안 해드립니다. 대위변제로 투자할 이유가 없어요. 오늘 대위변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해가 좀 잘 되셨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 제가 자세히 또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이옥션 관리이사 이재성입니다.